안녕하십니까, 세라이사입니다. 이번에 소개할 환자는 수년 전에 표피낭이 종기가 되어서 수술을 하고 재발해가지고 내원한 환자입니다. 여러 개의 표피낭이 발생한 환자고 수술로 인해서 유착과 변형이 발생한 환자입니다.
고생하셨어요.
팔 년 전에 수술을 했다고요?
아, 그, 그 정도 된 것 같아요.
이게 지금 본인은 한 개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.
음.
한 개가 아니라 여러 개일 거고 그 당시에 아마 감염이 됐을 거예요.
네.
이 사진에서 최소 두 개의 구멍이 보이고 실제로는 세 개입니다. 염증. 응?
네.
음. 안 아프죠?
네.
아프면 얘기하세요.
네.
안 아프죠?
네.
음. 그래서 지금 여기에 구멍이 하나 있고 여기에 구멍이 하나 있는데, 여기는 지금 이거는 이게 수술 흉터고 과거에 내가 봐서는 요 가운데가 지금 갈라져 있는 걸로 봐서는 연결은 안 돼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리고 이제 영상에 안 나오지만 여기 구멍이 하나 있으면서 캐뉼라 그쪽으로 연결돼 있을 거예요. 이 구멍이 이렇게 있다고. 그래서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. 이렇게 저쪽으로는 안 나오고, 응? 이건 짜서 이쪽에서 나오는 거고. 음. 호주에 거주해요?
네.
어제도 호주에 거주하시는 분이 오셨구만. 가신 지는 얼마나 됐어요?
오 년 정도 됐어요.
얼마 안 됐네.
네.
코로나 직전에 가셨네?
네.
거긴 한 이십 년 됐다고 그러더만. 여기 그 처음에 수술할 때 감염되지 않았어요? 염증?
그거 염증이 터졌더랬어요.
음. 그러니까 그때 가니까 그런 거지 뭐.
네.
응? 그러면 이게 어디가 어딘지 몰라요. 알 수가 없어요. 음, 이게 뭐 되게 크네.
안 아프니까 그냥 놔뒀죠, 뭐.
음. 안 아프니까.
네.
그래서 그때 염증이 생긴 거를 아마 절개만 하고, 응?
네.
안에 내부를 치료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거든요. 그쯤 되면 잘 몰라요.
네네.
어떻게 됐는지도 몰라, 내부가.
그러니까.
근데 이게 나오는 양이 엄청나거든요.
그래서 내가 자꾸 얘기하는 게 염증이 없을 때 치료하라고 얘기하는 거예요.
음. 근데 이게 그 자꾸 염증이 생기는 건 왜 그래요?
음. 왜 그러겠어?
응?
왜 그러겠냐고. 병이 있으니까 그러지.
아, 이것도 병이에요?
뭐야.
음.
여기 지금 요 밑에서 얘를 끌어내고 있는 거고, 또 유난히 여기에 근처에 많이 있네요. 응?
음, 몰랐죠. 천안에서 그런 거 설명을 안 해주셔가지고.
아휴, 뭐 쉽지 않아. 설명하고 뭐 얘기하기도 쉽지 않아요. 엉터리로 해.
거기서는 아예 안 가죠, 그러니까.
그러니까 호주 재외, 재외 교포들이 다 한국 와서, 응?
비싸기만 하고.
그걸 모르고 그냥 싸구려로만 만들어 놓으니까 아무, 아무도 안 하는 거예요, 이 짓을. 이렇게 하나 저렇게 하나 싸구려로만 하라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 안에 저 안에 깊숙이까지 있다고요. 이게 얘가 체질적으로 이게 많이 생기는 체질인 것 같아요.
음, 음, 음.
그래서 그 안을 지금 여기까지 들어가 있거든요. 여기까지. 응? 여기까지 뒤져서 찾아야 되는 거야 지금. 저 안에 있네. 여기 있네. 여기. 요거네. 요거 이제 요거로 연결된 거네.
이렇게 주머니가 있다면서요. 뭐 주머니.
안에 많아요. 지금 염증이 있는 상태에서 치료를 했기, 했을 거고, 그렇기 때문에 이 안에 복잡하게 많이 들어있어요.
음, 예, 예.
여러 개로 나누어서.
음,
이거를 이제 많이 안 째고 조금만 째고 하려고 나는 하는 거고, 여기 이쪽으로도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. 여기까지. 여기도, 여기도 들어가 있고, 이걸 다 찾아줘야 되는 거야. 정상적으로는 여기까지 째야 되는데 거기까지 지금 안 째고, 이 안에가 굉장히 또 복잡하게 돼 있네요. 아마 염증 수술 뭐 이런 걸 했기 때문에 더 그럴 것 같네요. 이걸 째지 않았다고 수술을 한 개 했다고 그러면은 말도 안 되는 건데 영상으로 담아 놓는 거지 내가. 응? 분명히 이쪽에 있거든요. 이게 많이 생기는 체질일 거예요. 다른 데는 없어요?
네, 네.
여기만 그래요? 음. 지금 과거에 수술을 해놓은 자국이 여기까지 다 있네. 요렇게.
하여튼 그때 염증이 생겨서 간 거죠?
네네.
곪아가지고.
네.
어, 뭐. 지금 제가 하는 거는 염증이 생긴 것만 치료하는 게 아니라 내가 내 눈에 보이는 한도 내에서는 다시는 생기지 말라고 완치를 위해서 하는 거예요.
네. 네.
근처에 숨어 있는 게 있으면 모를까, 이렇게 해놓으면 거의 재발하지 않아요. 집에서 또 짰죠?
네.
<laughs> 이렇게 나오지는 않고 저쪽까지 그냥 꽉꽉 처박혀 있지. 이 안에까지. 짠다고 나오지 않아요, 이거는. 이게 이제 그때 감염된 것도 아마도 그렇다면 본인이 집에서 짜다가 그런 걸 거예요. 짜고 나서.
딸내미가 가끔 짜줬어요.
그러니까 안 짜도 터져서 염증이 생기기도 하지만 이게 생긴, 얘가 지금 생긴 모양으로 봤을 때 짜다가 발생한 변형으로 보여요. 내 눈에는. 응? 오케이.